어, 앞서 말해, 말씀 주셨던 것처럼 다양한 이력 중에 네, 다양한 이력 중에 어, 저 같은 경우는 저희 형들 중에서도 그렇고 아역 활동을 한 형들이랑 또 저도 그런 적이 있는데 이런 연기 활동을 통해서 방송에서도 화려한 퍼포먼스 같은 걸 할 때 표정 연기를 보여드릴 수 있어서 그런 점에는 딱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저 마이크 가까이 가까이. 네. 네, 어떤 활동을 했었죠, 강민 군은?
아, 저는 일단 영화 여러 개, 우리 생애 최고의 순간이라는 영화도 찍었었고요. 그리고 많은 씨에프들 드라마들 찍었습니다.
네, 가장 기억에 남는 씨에프가 있다면
가장 기억에 남는 씨에프는 엄청 어렸을 때 유치원 때 찍었던 거긴 하지만 아, 그 햄버거 광고를 찍었었는데 네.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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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햄버거요? 어, 어, 어 이, 이름이 뭐예요?
아, 맥도날드 광고를 찍었어요.
아, 맥도날드.
<laughs> 네, 네.
야, 맥도날드 광고 찍었어. 어떻게 찍었어요? 그, 아, 혹시 기억나요?
아, 그때는 제가 저희 엄마 역할 해주시는 분께서 제가 신발끈을 잘 못 묶어서 묶어주시고 저한테 뽀뽀를 해주시는 장면을 찍었습니다.
네. 아, 와, 맥도날드 햄버거 때 먹었어요?
<laughs> 네, 햄버거도 먹었습니다.
어떻게 먹었어요? 하나, 둘, 셋.
아,
아, 이렇게 이렇게.
네.
야, 그랬던 소녀, 아, 어린아이가 지금은 이제 어, 늑대가 되어서 돌아왔군요.
네. 네.
어, 그렇습니다. 네. 자, 또 네, 다른 이, 이력 있는 친구들 또 얘기해 주시죠.
<laughs> 네.
네, 지성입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드라마 촬영 외에도 그 지드래곤 선배님의 아역으로 잠깐 그 방송 내 무대를 하면서 네, 그 S, 이천구 년 에스비에스 가요대전에서 잠깐 했었는데요.
어, 지드래곤 씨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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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예요? 네. 어, 이천구, 이천구 년도 가요 에스비에스 가요대전에서 지드래곤 씨의 아역, 아, 퍼포먼스 무대를 함께 했군요.
그런 경험을 통해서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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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이력이 있다 보니 그 저희가 직접 이제 무대에서 할 때 카메라를 직접 본다거나 네, 그, 그 표정 연기들을 하면서 그런 점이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랬군요. 어, 네. 아, 그래요. 네. 자, 또 있나요? 네.
아, 네, 현우입니다. 저도 그 지성군과 강민군과 같이 아역 활동 어렸을 때 했었는데요. 어, 제가 출연한 작품에는 내 여자친구 구미호의 이승기 선배님 아역으로 나왔고, 그래서 거, 거기서 강민군도 그때 거기서 촬영을 해가지고 그때도 만났었는데 이렇게 또 같은 그룹이 되어서 이렇게 같이 무대를 하니까 뭔가 더 뭔가 새롭고 뭔가 신기한 것 같습니다.